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반가. 치료 실시.
아나, 저의 생체 기술을 그런 식으로 이용하시는 건 용납할 수 없어요.
그렇다니 미안하네.
안녕하세요.
하지만 내 목적엔 딱 맞는걸.
적의 공격까지 30초.
제가 돌봐드리죠.
현명한 선택이군.
치료제 투여했다. 라인하르트 좋아 보이는데 이럴 삶이 적성에 맞나 봐.
아, 근데
묘말 그대도 언제나처럼 아리따운 모습이군.
5, 4, 3, 2, 1.
절 믿으세요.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물리시면 바로 이야기해주세요.
또 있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젠야타도 있네. 이거 좋아요.
뒤에요? 아, 저희 뒤돌아서 내려가요.
아, 네, 시장으로 가죠, 시장으로.
의사가 필요한가요? 네.
네.
어디가 아프세요?
방벽 500이라 한번 내릴게요. 아이고, 뒤에.
강화 중. 치유의 물결, 가동.
저희 뒤에 솜이요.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까 뒤에 있어요. 솜브라 뒤에.
라인 원이요? 아, 깔끔하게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저 부상당했습니다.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아,
너무 얄밉네요. 정면 봐주세요, 정면. 뒤로 뺄까요?
네.
아, 이거 저기, 네, 감사합니다.
제가 여기 있어요.
거의 준비됐어.
2층에 겐지예요?
겐지 여기 있다. 응.
<laughs>
나이스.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강화 중.
상대 트레로 바꾼 것 같아요.
네. 트레 돌고 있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이거 트레 돌고 있어요.
제냐 빠졌어요?
엄호해주세요.
나이스. 아, 우리 포커싱 좋은데?
지원이 필요합니다.
아, 새끼. 총 오지게 하네.
진압 완료.
안녕.
난 이제 규칙을 따르지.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와.
의사가 필요한가요?
트레 여기요. 아, 하이.
여기 안에. 개피, 개피, 개피.
제가 함께합니다.
개피예요?
트레 개피, 트레.
네, 잘랐습니다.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네, 저, 아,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 60초.
나이스.
다들 너무 잘해주시는데요?
어디가 아프세요?
겐지, 겐지 돌아요, 겐지.
당신의 능력이
네?
확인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치유가 필요합니다.
아직 안 썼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트레, 트레 시장, 트레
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시장.
트레 도와드릴게요.
제가 왔어요.
저희 트레 너무 어그로 끌린 것 같아요.
남은 시간 30초.
정면 한번 봐주세요.
트레 제가 보고 있을게요.
아이고.
아나님 뒤에 계시니까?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해킹이라 뭘 어떻게 할 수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곁에 있어요.
남은 시간 10초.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1라운드 종료. 점수 0대 0. 공수 변경.
부러우신데요? 저는 전판 던졌는데 사람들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laughs> 네? 와, 그런 게 되는군요. 역시 손이 중요한가 봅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로스 무에르토스, 이 도시 암적인 존재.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공격 시작까지 30초.
안녕.
그냥 가면 끝나겠네. 있는 더 웃기겠다.
치료 실시.
이거 정면에 덫 깔렸어요?
2층이요?
이제
아니죠?
아니, 1층에 덫 깔린 것 같아요.
괜찮을 거야.
제거할게요.
5, 4, 3, 2, 1.
아, 이거 팔 한번 해볼까?
공격을 시작합니다.
진정한 자아의 형체가 없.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바스 소리 들리는데요? 2층 바스예요?
네. 바스 있어, 바스.
뒤에 저도요? 네. 1층 정면 안 와요?
일이 잠깐 틀어졌을 뿐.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끝났어.
조화의 길을.
경기 종료.
수고하셨습니다.
네.
최종 점수 1대 0. 승리. 최고의 플레이. 2명 동시 처치.